그루브가 잘 맞네요. 어, 악기팀하고 아주 연습을 많이 한 느낌입니다. 어쨌든 귀한 찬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마지막 말씀 듣고 이제 세상으로 나가는데, 오늘은 이제 교회 사랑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는데 옆에 분에게 따뜻하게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함께 인사를 건네주실까요? 피곤해 보이십니다. 네, 좀 피곤해 보이시고 눈을 벌써 지그시 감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금방 끝납니다. 저도 너무 피곤합니다 지금. 네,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들으러 온 것이니까 어떤 말씀이 오늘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가, 그걸 한번 잘 귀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교회는 정말 성도들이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보면 아, 정말 다른 교회에서는 볼 수 없는, 굳이 비교하는 게 아니라 어, 경험적인 차원에서 다른 교회에서는 보지 못했던 그런 아름다운 장면들이 있어요. 아, 비가 오면 교회들 한 번씩 들르십니다. 아, 일부러 어, 들르시고 또 지나가다가 뭐 비 새는 데 없는지, 그게 그냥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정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런 생각조차가 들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을까요? 교회에 물이 새지 않을까? 저 밑에 이렇게 그 배수 펌프가 잘 돌아가지 않나? 이런 것들은 정말 막 억지로 생각하려고 해도 잘 생각나지 않는데 관심들이 곳곳에 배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부러 들리고 지나가다 들리고, 비 많이 올 때는 왜 밖에 나가기 싫잖아요. 그런데 일부러 우산 쓰고 교회 비 다 맞으면서 오시고, 또 새벽에, 재작년인가요? 눈이 진짜 많이 왔어요. 그래서 왜 하필 그렇게 새벽에 눈이 많이 오는지, 새벽에 눈이 많이 오면 참 곤란해요. 왜냐하면 아, 올라오는 길이 미끄럽기 때문에 이제 기도할 시간을 그 눈 쓰는데 다 치워야 돼요. 그러니까 밑에 내려가려고 하다가도 이제 저 창고에 가가지고 이 밀, 밀, 밀대로 그 올라오는 진입로를 다 닦아야 돼요. 그래야지 차들이 올라올 수 있어요. 그리고 끝나자마자 또 아, 눈이 펑펑 오면 바로 또 눈을 쓸어야 됩니다. 그런데 아, 우리 교회는 서로 씁니다. 네. 너나 할 것 없이, 아유 권사님 어, 집에도 가기 힘드신데 그거 쓰시면 어떡해요? 아, 난 눈 쓰는 거 좋아해요. 그러면서 너나 할 것 없이 눈 치우고, 또 지금도 계속 하고 있지만 기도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교회와 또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는데, 아, 이 옆에 지하 새벽 기도실에서 아, 밤새 처리하십니다.
그리고 그 추운 데서 새우잠 주무시고 아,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정말 기도를 많이 해주세요. 제가 일일이 다 말씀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지만 정말 곳곳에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모습, 아, 정말 성도 개인으로서 아주 존경스럽고 너무 저희 교회의 그런 모습이 자랑스럽습니다. 바울도 아, 주께서 피로 값주고 산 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바울이 얼마나 교회를 사랑했는가 오늘 본문에 잘 나타나 있어요. 오늘 본문은 바울의 고뇌입니다. 그리고 그 고뇌의 결론, 그 결론을 바울이 어떻게 내는가, 바로 그것이 바울이 얼마나 교회를 사랑했는가가 나타나요. 자, 먼저 바울의 고민, 바울의 고뇌가 뭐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절로 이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아멘. 방금 읽은 구절, 결국은 고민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문자적으로 지식적으로 앎이 부족하다는 소리가 아니고 선택할 수 없는 거예요. 도무지 어떻게 결정해야 될지 고뇌가 깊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바울은 아, 지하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그 감옥에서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사형에 처할지 아니면 풀려날지 어떤 일이 벌릴, 생길지 몰라요. 그런 생사의 갈림길에서 지금 바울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뇌하는 바울의 모습이 오늘 성경에서 비춰주고 있어요. 어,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은 아시다시피 흉악한 범죄를 저질러서 갇힌 것이 아니에요. 그렇게 갇힌 것이 아니라 그가 전한 복음 때문에, 단지 복음을 전해서 지금 바울은 아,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자, 뭔가 이 그리스도를 위해서 어, 희생당한 이 모습이 멋있어 보이지만, 그러나 그건 미화된 거고요. 현실은 전혀 그렇지 못합니다.
자유를 박탈당하고 지금 구금된 상황, 이런 상황이 누구도 누구도 반가울 일 없, 없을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지금 바울이 한 가지 고민을 합니다. 그 고민이 뭐냐면 이십일 절에 보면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도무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 두 가지 선택사항 가지고 끙끙거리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좋은 것 같고 이것도 좋은 것 같고, 과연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도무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옥에서 이렇게 선택 장애가 올 그런 일이, 일이 있을까요? 바울의 고민은 어떻게 하면 살까? 어떻게 하면 순교할까? 이 사느냐 죽느냐, 사실 이 고민이 아니었어요. 감옥에 있는 사람들 고민하면 무슨 고민을 할까요? 바울은 지금 사느냐 죽느냐 이, 이게 고민이 안 돼요. 이건 안중에도 없어요. 지금 그런 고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반대로 감옥에 갇히면 무슨 고민을 할까요? 사느냐 죽느냐 이 고민을 할 겁니다. 풀려나느냐 어떻게 되느냐 이 고민이 되는데, 바울은 지금 비록 감옥에 갇혔지만 바울의 고민, 바울의 간절한 바람은 놀랍게도 생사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의뢰 다 모든 죄수들이 생사의 문제로 고민할 때 바울은 그것은 안중에도 없었어요. 바울의 유일한 바람이 있다면, 단 한 가지 고민이 있다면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밝히 드러낼까? 이게 바울의 고민이었어요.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존귀함을 드러낼까? 그래서 고백, 고백하는 거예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게 바울의 감옥에 갇힌 바울의 단 한 가지 고민, 고뇌였습니다. 우리도 우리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서 이런 고민을 좀 진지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먹고 사는 문제 중요하지요. 생사의 문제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가치 있는 고민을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그 고민이 뭡니까? 어떻게 우리 오정성화 교회가 교회답게 세워져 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같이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교회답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가 그렇게 찬양도 하지 않습니까? 교회다운 교회. 우리가 그렇게 찬양을 하고 부르지만 우리가 함께 고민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향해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우리 교회를 세워가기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그 빅픽처, 큰 그림이 뭔지를 함께 고민하는 것입니다. 또 있어요. 어떻게 성도들을 바울처럼 이렇게 성숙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길러낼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목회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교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오정성화교회 성도라면 누구나가 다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이전보다 앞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 목장이, 우리 기관이, 어떻게 하면 내가 있는 그곳이 조금 더 발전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우리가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또 심각한 환경적인 고민이 있죠. 여러분 이제 보십시오. 지금 인구 감소에 대한 그 부작용들이 지금 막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모르겠어요. 한 오 년 뒤면 이게 정말 피부로 와 닿을 정도로 그 심각성이, 혼란함이 대두된다고 합니다. 그럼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같이 고민하는 거예요. 다음 세대를 세운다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나아가는데 고민해야죠. 앞으로 불어닥칠 이 인구 감소 현상에 따른 문제들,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다음 세대를 세울 수 있는가, 이거를 같이 고민하는 거예요. 전 이런 진지한 고민들을 바울이 고민했던 것처럼 우리도 교회를 위해서 고민했으면 좋겠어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이런 가치 있는 고민, 이런 관심들을 함께 기울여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관심이 뭡니까? 관심은 사랑의 표현이에요. 사랑하지 않으면 관심이 가지 않습니다. 그죠? 뭐가 필요한지 발견할 수가 없어요. 무슨 고민이 있는지 발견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대상을 사랑하고 그 공동체를 사랑하면 이상하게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필요가 보여요.
무엇이 필요한지 보이고 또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될지 보여요. 사랑하면 관심이 가고 그 관심은 곧 사랑입니다. 정말 교회를 아끼고 사랑하신다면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같이 교회의 대소사를 놓고 기도해 주시고 고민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한 달 남겨놨어요. 그죠? 이천이십오 년 이제 곧 당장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데 정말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정말 그런 문제들 우리가 정말 기도하고 함께 똘똘 뭉치지 않으면 앞으로 정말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가는 것은 아, 정말 녹록치 않을 겁니다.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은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아, 벌써 벌어지고 있고, 지금 사역자의 부재는 저는 정말 생각 못했어요. 저는 이곳에 담임 목회자로 하나님이 세워주셔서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냥 이력서 열 장 들어오면 기도하면서 누구를 뽑을까요? 이렇게 열 명 중에 한 사람을 뽑을 줄 알았는데 글쎄 이 년이 돼도 아, 이력서가 한 통이 안 들어와요. 몇 통이 들어오긴 했어요, 솔직히. 그런데 여러분, 제가 얘기하면 너무 실망할 것 같아서, 이게 지금 방송도 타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근데 입이 근질어서 말을 해야겠네. 한 번은 가피풀에 그 공, 공고, 사역자 공고를 올렸는데 파트타임 한 분이 왔어요. 유초등부를 지원한다고. 근데 얘기가 깊어졌어요. 음, 그 사 층에서 인터뷰를 했는데 거절했어요, 제가. 그 거절한 이유가 뭐냐면 그분이 과거에 동성애자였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거기서 빠져나와서 치료를 받고 있지만 자신이 없어요. 아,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구해주고 싶지만 당장 저는 어쨌든 담임 목회자로서 그분이 오게 되면 부모님들이 걱정을 많이 하실 것 같더라고요. 아직 그만한 용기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참 당황스럽더라고요. 어, 그렇게 그분이 동성애자라고 얘기하고 나서 제가 무엇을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정말 그런 상황이고, 또 한 분도 어, 이력서를 보내줬는데 아, 이거, 이것도 좀 어렵겠어요. 그러니까 이력서가 한, 한두 통 가뭄에 콩나듯이 오지만 그래도 선이 있지요. 선이. 아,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을 아, 아무에게나 맡길 수 없겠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정말 사역자 구하는 것이 정말 생각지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아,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관심을 가져주셔야 돼요. 네, 저 혼자 외롭게 하지 말고 다 같이 우리 장로님들도 안수집사님들도 권사님들, 우리 청년들도 다 함께 다 함께 이 문제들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관심 가지면서 그렇게 교회가 전체적으로 이끌어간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이것이 이제 첫 번째로 살펴본 이 바울의 깊은 고민입니다. 이, 어, 성도는 교회를 위해 이런 깊은 고민이 있어야 된다. 이것이 첫 번째 메시지였고, 자, 두 번째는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시작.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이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아멘. 자, 결국 바울이 고민하고 고뇌하고 그 마지막 결론은 뭐냐면 교회와 성도의 유익을 선택합니다. 이십사 절에 있죠. 내가 죽어서 하나님께로 가는 것 내가 정말 바라는 거다. 지금 당장이라도 그렇게 하고 싶다. 그런데 내 유익보다 교회와 성도의 유익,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죽지 않고 살아있는 것이 너희를 위해서 더 유익하리라. 결국은 뭡니까? 교회와 성도의 유익을 선택합니다. 바울은 죽음, 삶, 여기서 고민이 깊었어요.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이고 교회를 위하는 것이 무엇인지 도무지 선택할 수가 없었어요. 죽어서 주님과 함께하는 것도 자기에겐 유익이고, 살아서 교회와 성도들과 함께하는 것도 유익이에요. 죽어도 그만, 살아도 그만, 죽어도 좋고 살아도 좋고. 그래서 살고 죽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어떻게 하는 것이 교회의 유익과, 유익과 덕을 세우는 것인가, 그것이 고민이었던 것입니다. 이 둘 사이에 끼었어요. 그래서 둘 사이에 끼어서 자신을 성찰합니다. 조심스럽게 자신의 바램, 그것을 고백하죠. 그것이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그 둘 사이, 삶과 죽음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차라리 죽어서 그리스도께 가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좋은 일이라. 이거 바울의 솔직한 마음이에요. 그렇게 하고 싶구나. 당장 그렇게 하고 싶은 것이죠. 그런데 이십사 절 바울은 결국 어떻게 선택합니까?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만족을 선택하지 않아요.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그렇게 안 합니다. 왜요? 교회와 성도의 유익을 위해서 후자를 선택하지요. 교회를 사랑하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것은 자신의 유익보다 교회의 유익을 선택하는 것. 바울이 보여주는 교회 사랑하는 모습이에요. 교회를 위해서 자기의 유익을 포기하는 바울의 이 모습 속에서 아, 정말 바울이 교회를 사랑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게 되죠. 바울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쩌면 바울은 주님으로부터 그 주님을 만나서 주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그 날을 떠올렸을지도 몰라요. 주님이 바울에게 말했잖아요. 너는 이방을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아, 이 말씀들이 생각났을지도 몰라요. 바울의 개인적인 바램, 바울의 개인적인 유혹이 있지만 바울은 반드시 해야 될 사명 때문에 교회와 성도의 유익을 선택합니다. 이 자세가 우리도 필요해요. 바울이 이렇게 고민하고 결정하는 이 판단, 이 자세가 우리도, 교회를 사랑하는 우리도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도 나 개인의 유익보다 교회의 유익을 선택하는 바울의 이런 교회를 사랑하는 자세, 이것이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마음과 자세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정성화교회는 정말 지금까지 사십 년 우리 어르신들과 또 부모님들 정말 눈물과 기도로 세워졌지 않습니까? 얼마나 땀을 쏟고 헌신을 쏟았습니까? 그렇게 오늘날 여기까지 교회가 이어져 내려왔어요. 고비도 있었겠지요. 고비 때마다 교회를 위해서 보이지 않게 자신의 유익을 포기하는 그런 사랑과 헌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과 헌신 때문에 오늘 둘러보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여기서 예배드리고 교회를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예전에 한 장로님이 남해로 휴가 가셨거든요. 그런데 주일날 지키러 왔어요. 남해에서 주일날 예배 드리러. 그리고 예배 끝나자마자 다시 휴가지로 가셨죠. 그래서 제가 그 얘기 듣고 무슨 생각 가졌는지 아십니까? 와, 이렇게 주일 성수 지키는 성도가 있네. 도전이 됐어요. 목, 목사보다 더 훌륭한 주일 성수 개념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저는 부끄러워요. 그런 성도 앞에서 적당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사회에서 돈을 버는지 다 들어 알고 있어요. 그래서 돈을 함부로 허투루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성도들이 이만큼 하는데 목회자가 더 밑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와, 주일 성수를 이렇게 한다고 도전이 됐어요. 그렇게 그렇게 중요성을 깨달은 거예요. 아, 저런 분들이 계시니까 소망이 있다. 저런 분들이 계시니까 목회자가 긴장을 할 수 있다. 여러분, 목회자 긴장하게 만드셔야 돼요. 저희 정말 쉽게 매너리즘에 걸릴 수 있어요. 기도하십시오 하고 <laughs> 저희는 기도 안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목회자가 긴장할 수 있도록 교회를 사랑하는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예가 있어요. 한 장로님이 양육에 참여, 참여하기 위해서 지방에서 비행기 타고 양육에 참석하셨어요. 그래서 가르치는 교사가 정말 더 열정적으로 가르칠 수 있었대요. 그러니까 이런 헌신, 이런 자기 권리 포기, 자기 희생, 손해를 감수하는 이런 것들이 교회를 움직이게 하는 동력이에요. 자기 자리를 잘 지키는 것, 그것도 교회를 움직이는 동력입니다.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는 것은 복잡하지 않아요. 단순합니다. 내가 지금 여기에 있듯이 내일도 그 자리에 지켜주는 것, 이것이 교회를 움직이는 거예요. 늘 그렇게 해왔지만 사랑과 헌신, 희생과 수고, 기도와 눈물, 교회를 위한 자기 포기, 자기 희생, 이것이 교회를 어제보다 오늘 더 든든하게 세워가는 값진 원동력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전에 들은 얘기인데 이것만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저를 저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묘한 교훈이 있어요. 과거에 우리 원로 목사님 그 또래들, 선배 목사님들이 존경받는 이유가 뭔 줄 아냐라고 저희 전도학 교수님이 얘기해 주신 적이 있어요. 수업 시간에. 선배 목사님들이 오늘날 이 시대보다 신학은 발전하진 않았지만, 배움은 우리보다 많이 배우지 못했지만 그래도 성도들에게 존경받았다. 선배들이 존경받은 이유가 뭔 줄 아냐? 그러면서 후배들은 절대 따라갈 수 없다 했던 이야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교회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거, 이것만큼은 후배들이 따라갈 수 없다. 정말 목숨 걸고 교회를 지켰잖아요. 목숨 걸고. 참 아픈 얘기지만 가정을 다 헌신하면서까지 그래서 교회를 세웠어요. 그것이 가타부타 뭐 다른 해석이 있을 수 있지만 그거 하나만큼은 인정하고 정말 존경받아야 되는 이유예요. 교회를 위해 목숨 걸고 헌신했기 때문에 선배 목사님들이 영적인 리더로 존경받은, 지금도 영적인 리더로 존경받는 것이다. 지금 우리 교회는 사역자나 평신도나 할 것 없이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정말 자기를 희생해야 할 시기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깨어 있으셔야 돼요. 정말로 교회를 사랑하신다면 자기 희생, 자기 포기, 자기 만족을 내려놓는, 그래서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고민하고 기도하고 더 움직이셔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고 포기하면 하나님 그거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 더 큰 상급으로, 더 큰 유익으로 나중에 다 되갚아 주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지나치지 않으세요. 여러분이 남몰래 뒤에서 눈물 흘리면서, 눈물 훔치면서 성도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 거, 목사인 저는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감찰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천이십오 년에는 저도 열심히 하고 우리 여러분들도 열심히 자기 자리를 잘 지켜주셔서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일, 저는 좀 사탄을, 세상을 우리 교회가 놀랍게 했으면 좋겠어요. 와, 저 교회는 흔들어도 넘어지지가 않네.
어떻게 날개를 다 꺾었는데 끄떡하지 않냐. 정말 이렇게 똘똘 뭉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할 수 있고 당연히 하나님 주신 사랑과 은혜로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계시는데 뭘 걱정합니까? 우리가 함께 손붙잡고 기도를 똘똘 뭉치면서 이천이십오 년에도 힘있게 다음 세대에 세우는 일에 나에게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이 몸된 교회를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간절한 기도가 나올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은 나의 일입니다. 나의 일이고 나의 가정의 일입니다. 소홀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제는 함께 고민하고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향한 놀라운 축복과 비전들을 같이 이뤄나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대소사와 크고 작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곳저곳에서 성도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놀랍게 성취해 주셔서, 아, 정말 하나님 우리 교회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기도할 때마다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